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 암 환자분들 생존을 위해서 기침할 때 사용하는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 운동해야 된다, 운동시켜줘야 된다 방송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운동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좀 소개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이 방법은 실제로는 굉장히 쉬워요. 왜냐하면 흉식호흡이기 때문이에요. 흉식호흡하는 방법만 제대로 알면 여러분들이 이 운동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쉬운데, 굉장히 쉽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좀 잘 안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방식대로 운동할 수 있도록 최대한 잘 설명해 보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흉식호흡, 가슴을 움직여주는 운동만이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것이 쉬워서 여러분들한테 이 방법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요. 갈비뼈를 움직여주는 거는 흉식, 가슴으로 하는 호흡밖에 실제로 없어요. 그래서 이 호흡을 제대로 어떻게 하는지 오늘 소개를 할 건데, 이 호흡을 앉아서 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캣앤카우 요가 자세를 통해서 하는 방법, 세 번째 일어나서 스트레칭 하면서 하는 방법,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소개를 할 겁니다. 일단 기본 자세, 앉아서 하는 자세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앉아서 하는 자세는요, 바닥에 푹신푹신한 거 깔고요, 무릎 꿇고 앉거나 양반다리 하고 앉거나 또는 이렇게 저처럼 의자에 앉아서 하시면 좋습니다. 그런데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은 무릎 꿇고 하는 자세예요. 왜냐하면 이 자세의 핵심이 허리를 완전 곧게 살짝 S라인처럼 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S라인, 이게 곧게 세워지려면 무릎 꿇고 했을 때가 가장 잘 나와요, 자세가. 하지만 여러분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저처럼 앉아서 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앉아서 허리를 바로 세운 다음에요, 한 손은 아랫배에다 딱 올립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좀 보이게 좀 위에다 올릴게요. 근데 아랫배에다 올려서 아랫배를 딱 조여주세요. 단단하게 조여준다 생각하게 조여주세요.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, 아랫배는. 그 다음에 한 손은 가슴에다 올려놓으세요. 왜냐하면 이 가슴에 올려놓고요, 실제로 가슴 흉곽이 부풀어 올랐다 축소됐다 하는 걸 스스로 느끼셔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양손을 올리고 합니다. 이 자세에서 배를 단단히 조입니다. 배에 힘을 주고 조인 자세에서 숨을 천천히 가슴으로만 들이마십니다. 천천히 들이마시세요. 자, 본인의 옆구리와 가슴이 확장되는 걸 스스로 느껴보세요. 그 다음에 천천히 내쉬세요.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. 자, 이걸 몇 번 하시면 되냐면 기본 열 번. 열 번이 너무 쉬우면 좀 더 하셔도 돼요. 열다섯 번, 스무 번 하셔도 됩니다. 이 방법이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천천히 수축, 천천히 이완시키면서 여러분들이 그 근육들을 실제로 움직이는 방법이거든요. 이때 중요한 핵심 다시 한번 할게요. 아랫배를 단단히 조이고 움직이지 않는다. 들이마실 때 가슴으로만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단단히 조인 배도 같이 조여지면서 최대한 가슴을 축소시킵니다.
자, 그리고 이걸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하면서 폐를 가장 풍선처럼 크게 늘렸다가 가장 축소시킨다라는 걸 머릿속에 그리시면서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 폐활량도 자연히 늘어나게 됩니다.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. 이거를 몇 번? 열 번 이상, 기본이 열 번, 아침, 점심, 저녁 세 세트 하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되시는 분은 그 다음 어떤 자세를 하면 되냐면 cat and cow 자세를 시도해 보는 겁니다. Cat and cow, 고양이 또 소 자세인데요. 이 요가 동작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중요한 자세예요. 무릎 꿇고 엎드린 자세에서 cat, 고양이처럼 완전히 허리를 활처럼 만들었다가 카우, 소처럼 동그랗게 마는 거거든요. 이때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흉식호흡 기본을 이용해서요. Cat, 고양이처럼 허리를 쑥 집어넣을 때는 배는 단단히 조이고 가슴을 흉곽, 숨을 크게 들이마시는 겁니다. 어차피 가슴이 활처럼 휘어지기 때문에 그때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최대한 확장시켜주고 숨을 내쉴 때 카우처럼 허리를 동그랗게 말아주면서요. 이 가슴 흉곽도 최대한 축소시키는 겁니다. 확장했다 축소시켰다를 고양이 자세와 카우 자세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. 이것도 몇 번? 기본이 열 번. 근데 이 자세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거는 중심근육 운동에도 굉장히 좋은 자세거든요. 그래서 중심근육, 허리에 있는 큰 근육들을 움직여주면서 동시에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을 운동시켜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. 그래서 cat and cow 자세를 통해서 숨을 고양이처럼 들이마셨다가 카우처럼 동그랗게 말면서 숨을 내쉬는 겁니다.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. 이때 또 핵심이 뭐라고요? 배를 단단히 조여서요. 배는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열 번 하시는 겁니다. 자, 이 cat and cow 자세 다음에 세 번째 제가 소개할 동작은 일어나서 하는 스트레칭 자세예요. 자, 한 손을요, 귀에 가까이 대시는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한 손은 허리를 고정시키려고 딱 허리를 대주세요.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리와 골반은 움직이지 않고 겨드랑이 아래에 있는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, 여기만 수축 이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느끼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숨을 들이마시면서 갑니다. 그리고 돌아올 때 내쉬는 겁니다. 중요한 게 뭐라고요? 이 허리랑 골반이 움직이지 않고 오직 여기 겨드랑이 아래만 당겨지는 걸 느끼시면서 들이마시고 내쉬고. 제가 지금 하는 것보다 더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이걸 몇 번 하시면 되냐면 다섯 번, 한쪽으로 다섯 번, 그 다음에 다른 쪽 다섯 번, 그 다음에 여기 또 다섯 번, 다섯 번 하면은 한쪽씩 총 열 번씩 되죠. 자, 이렇게 기본 세트를 가져가시는 겁니다. 그러면 앉아서 하는 거 열 번, cat and cow 열 번, 그 다음에 서서 스트레칭 하는 거 열 번, 열 번, 그러면 총 사십 번이잖아요. 이거를 아침, 점심, 저녁 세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직장에 있는 분들도 cat and cow만 빼놓고는 다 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하루에 세 번 흉식 호흡을 훈련시키면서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 운동시켜주는 겁니다. 실제로 폐 질환이 있는 분들이 이 운동하면서 굉장히 많이 좋아지시고요.
그 다음에 폐 수술하신 분들 흉곽이 좁아져 있거든요. 그분들한테도 너무 좋은 운동이 이 흉곽 운동입니다. 여러분 이거 너무 쉬운데요. 쉽기 때문에 잘 안 하시거든요. 근데 쉽지만 운동 효과 정말 최고인 운동이 이 흉곽 운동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이 동영상 보신 지금부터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이 흉곽 운동, 이것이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 운동시킬 수 있는 유일한 운동이다. 오늘 소개해 드렸고요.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해서 꼭 건강해집시다. 화이팅!